자존심은 강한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 심리적 복잡성을 알자.
자존심과 자존감의 복잡한 관계. 자존심과 자존감은 우리가 사회에서 어떻게 인식되고 어떻게 자신을 대하는지를 깊게 형성하는 두 가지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이 두 가지 개념을 혼동하거나 단순히 같은 의미로 사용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둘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존심이란 주로 외부의 인정이나 평가에 기반하여 형성되는 반면, 자존감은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되는 감정입니다. 그러므로 자존심이 강한 사람도 자신의 가치에 대한 신념이 부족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 주제를 다룰 때 우리는 자존심이 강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의 심리적 상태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을 타인의 시선과 비교하며 외부의 인정이 없으면 스스로의 가치를 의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만 그 과정에서 오히려 내면의 불안정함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마치 외부에서 반짝이는 장식으로 꾸며진 집과도 같아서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존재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그렇다면 자존심이 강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왜 이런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걸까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사회적 압박, 가족의 기대, 그리고 끊임없는 경쟁 사회 속에서 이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힘들어합니다. 그들은 남들에게 보이는 모습을 신경 쓰며 완벽한 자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지만 그 과정에서 진정한 자신을 잃어버릴 위험이 큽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결국 자존감은 더욱 낮아지고 지속적인 심리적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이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존심과 자존감의 균형을 찾지 못한 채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요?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그 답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자존심과 자존감의 차이점을 명확히 이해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논의하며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자존심과 자존감의 복잡한 관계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존심은 강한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 그 심리적 복잡성을 탐구하다. 우리 사회에서 자존심과 자존감은 자주 혼용되지만 사실 이 두 개념은 매우 다릅니다. 자존심은 자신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감정이나 태도를 의미하고, 자존감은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인식하는 능력입니다. 이 두 가지가 충돌할 때, 즉 자존심은 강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상태에 이르게 되면 개인은 심리적으로 매우 복잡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자존심과 자존감의 정의. 자존심이란 스스로를 가치 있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예를 들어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자신의 의견이나 결정에 대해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믿고 타인의 의견이나 비판에 대해 쉽게 흔들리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존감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느끼고 인식하는 능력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타인의 인정이 없으면 자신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되고 심지어 자존심마저 위협받는다고 느낍니다. 자존심과 자존감의 갈등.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종종 자신의 내면의 불안감을 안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자아가 타인에게 어떻게 비춰질지를 걱정하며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이들은 대개 다른 사람의 평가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자신의 의견이 무시되었을 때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격렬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내 의견이 이렇게 무시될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 그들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이 느끼는 것은 자존감이 낮은 상태에서 오는 두려움과 불안입니다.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외부의 인정이 없으면 자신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느끼기 때문에 과도하게 타인의 시선을 의식합니다. 이들은 내면의 불안을 감추기 위해 자신을 더욱 강하게 보이려고 하며 이런 행동이 오히려 그들의 자존감을 더욱 낮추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 자존심이 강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자존감을 높이는 것입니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는 무엇을 잘하고 있는가? 내가 소중하다고 느끼는 순간은 언제인가? 이러한 질문을 통해 스스로의 가치를 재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생각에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자기 인식을 개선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자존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자신의 성취를 기록하고 작은 성공도 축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존감이 점차 향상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변과의 소통, 두려움을 극복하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종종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들은 타인과의 관계를 두려워하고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데 주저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주변의 소통을 통해 자신을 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통을 통해 다른 사람의 시각을 받아들이거나 자신의 관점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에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고 그들의 의견을 듣는 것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통할 때 우리는 자신의 자존감과 자존심을 균형 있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더욱이 소통은 우리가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타인의 관점을 통해 우리는 자신이 놓치고 있는 부분을 깨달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실패와 성공의 이야기. 자존심이 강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종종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커서 도전 자체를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는 성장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고 이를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실패를 경험하는 것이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실패를 겪은 후 이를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를 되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실패로 인해 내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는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는 것이죠. 예를 들어 많은 유명한 사업가들이 조기 실패를 경험하고 이를 통해 성장한 사례를 들 수 있습니다. 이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며 그 과정에서 자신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우리에게도 큰 교훈이 됩니다. 자기 수용과 긍정적인 변화. 마지막으로 자존심이 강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 수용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모든 장단점을 포용하는 것이 자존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자기 수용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자기 수용은 우리에게 더욱 진정한 자신을 보여주고 자신의 존재 가치를 깨닫게 합니다. 나는 나 자신으로서 충분하다라는 마음가짐은 자존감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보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론! 나 자신을 사랑하자. 결국 자존심이 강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에 얽힌 여러 복잡한 감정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존심이 강하여 타인의 인정을 간절히 원하지만 동시에 자존감이 낮아 그 인정이 없을 경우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게 됩니다. 이러한 심리적 갈등은 우리가 얼마나 진정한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지를 탐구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자존심과 자존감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인식해야 합니다. 자존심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자존감과 충돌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찾기 어려워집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대개 자기 비판적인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자신을 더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고 자신의 성취를 인정하는 것은 이러한 과정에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실제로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자신의 강점을 찾아내고 이를 발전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진솔하게 소통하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우리는 자존감을 높이고 궁극적으로는 더욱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이 누군지를 이해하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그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우리를 독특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자신을 사랑하고 수용하는 과정은 단순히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것을 넘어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대개 더 행복하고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자기 인식이 타인과의 상호작용에 어떻게 반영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자존심이 강하면서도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이러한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운다면 그 관계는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자존심을 관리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자존심이 지나치게 강할 경우 오히려 자신을 방어하는 태도로 인해 사회적 관계에서 격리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존심과 자존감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접근 방식입니다. 결국 자존심과 자존감은 우리 삶의 여러 면에 영향을 미치며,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는 더 나은 자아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여정을 시작하게 된다면 자존감이 높아져 그에 따른 긍정적인 변화가 우리 삶에 깃들 것입니다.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내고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이러한 노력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 나눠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자존심과 자존감의 균형을 찾아가며 더 나은 자신을 발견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